마산 가곡 부르기는 아름다운 우리 시로 만들어진 우리 가곡 부르기 행사로 마산을 중심으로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 마산 문화원에서 열린 제백육십칠 회 마산 가곡 부르기 행사를 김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 마산 가톨릭 여성회관 강당에서 시작된 마산 가곡 부르기 행사는 우리 가곡 부르기와 더불어 연주, 다함께 부르기, 동요, 가요, 시낭송, 마임 등 다양한 형태의 음악회로 진행되며 자연과 어머니, 사랑, 그리움 등을 주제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작곡가와 시인의 시를 엮어 노래로 부르며 다채로운 가곡을 탄생시켰습니다.
우리 가곡을 어, 부르고 싶지만 음, 부르는 곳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에, 마산에서 어, 시작하게 됐어요. 이천.
마산 가곡부르기 행사 관계자는 우리 가곡부르기 모임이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소원한다며 늘 곁에서 따뜻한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마산 가곡 부르기는 매월 넷째 주 토요일 오후 네 시 마산문화원 삼 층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에코경남 김준성입니다.